36번입니다. 되게 쓸데없는 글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36번 되게 쓸데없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자, many years ago. 자, 몇 해 전에 I visited. 나는 방문했습니다. The Chief Investment Officer of a large financial firm 하고 나와 있죠. 한 큰 금융회사의 최고 운용 책임자를 만났단 말이야. 근데 그 운용 책임자는 who 하고 나와 있어. 과거 완료 보이니? Had just invested. 방금 막 투자를 한 거야. Some tens of millions of dollars. 수천만 달러의 상당의 돈을 투자했다고. 어디에? In the stock of the ABC Motor Company. 여기 ABC Motor Company 주식에 수천만 달러의 상당의 돈을 투자를 했죠. 맞습니까? 자, A번에 나와 있는 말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첫 번째, instead, 대신에. 아, 뭘 대신해라는 말이냐고. 그러니까 A번이 들어갈 수 없는 표현이겠지. 그는 had listened, 과거 완료 보이지. 그의 뭘 들었다? 직감을 들었다. 어? 직감을 들었단 말이 대신에 하고 연결되려면 그 앞에 뭐가 나와야 돼? 직감 말고 대다수의 사람은 다른 걸 믿어요가 나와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he liked cars. 그는 자동차를 좋아해. 그리고 he liked the company. 그는 회사를 좋아해. 그리고 he liked the idea of owning its stock. 그 회사의 주식을 소유하는 그러한 감정, 생각 이런 것을 좋아할 수도 있겠지. From what we now know about the accuracy of stock picking. 주식 선택의 정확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으로부터 동그라미 it to believe 가주어 진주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믿는 것이 당연합니다. 뭐라고? 접속사라고 믿는 것이. He did not know what he was doing. 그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자신이 하고 있는 것을 또 무엇을 그가 하고 있는지 몰랐다고 믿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맨 마지막에 나와 있던 A번에 있었던 이 녀석은 전부 다 우리가 굳이 따지자면 주제문으로 잡을 수 있는데 그의 직감을 따랐고 자동차를 좋아했고 회사를 좋아했고 주식을 소유하는 그런 생각을 좋아했어. 아, 주식 선택에 대한 정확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비추어 보면 이 사람은 그냥 자신이 하고 있는 걸 몰랐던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이게 이 글의 주제였어. 얘들아, 내가 지금 주제라고 이야기했지만 굳이 이 글은 안 보셔도 되는 글이야, 사실. 그랬어?
B, C 같이 가봅시다. 우선 먼저 C부터 갈게요. When I asked, 내가 물어봤을 때 how he had made that decision, 그 결정을 어떻게 내렸는지. 그 결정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 방금 전 문장에서 주어진 문장에서 수천만 달러 상당의 돈을 투자했다라는 그 결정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그는 대답했습니다. 접속사라고. He had recently attended. 과거 완료 보이지? 그는 최근에 참여했다고요. 뭐에? Automobile show에. 자동차 쇼에. 그리고 감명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수천만 달러를 투자한 거야, 지금. 말도 안 되는 짓거리잖아, 지금 이게. 그래서 뭐라 그랬어? 그는 뭐라고 얘기했냐? 어이, 얘야. They do know. 강조입니다. 그들은 정말로 알더라니까. 자동차 만드는 걸. 이래서 수천만 달러를 투자를 했다고? 수천만 달러면 지금 니네 어느 정도 돈인지 알아? 모르겠지.
수천만 500여.
공 3개 붙여봐. 수천만, 수천만, 억, 10억, 100억. 한 몇백억이야. 그지? 대충 그 정도 투자한 거야. 야, 1억도 투자하기 힘들 건데. 단지 모터쇼 가가지고 이야, 차 멋있어 해가지고 투자한 거야. 말 되겠냐? 안 되지, 당연히. 그의 반응은 made it clear 하고 나와 있습니다. 오형식 동사입니다. make. It이라는 표현 우리 가목적어라고 얘기하죠. Very clear 이라는 표현 목적격 보어라고 얘기할 겁니다. 진짜 목적어가 바로 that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믿었다라는 뭐를? Gut feeling이라는 표현 나오시죠. 이 gut feeling이라는 표현 직감입니다. 그가 그의 직감을 신뢰했다라는 것이 매우 명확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가 was satisfied with himself. 그 자신에 만족하고 그의 결정에 만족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했다라는 거지. 그 다음 문장도 우리가 서술형으로 또 볼 수 있어. 방금 4번 문장, 5번 문장 전부 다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와 있는 문장이거든. 나는 알아냈어. 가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오케이. 진목적어 한 것을. 그가 apparently not considered one question. 단 하나의 질문을 명백하게 고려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발견했어. 맞아? 어떤 질문이야? Economist가 would call relevant. 뭐라고 부르는? 즉 뒤쪽에 나와 있는 거야. As the ABC stock이라는 것이 현재 저평가되었는가? 라는 적절하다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질문. 이거를 고려하지 않았다라는 게 분명하잖아. 그렇지? 아닌 말로 주식이 주가가 저평가됐어. ABC 모터스가 저평가됐어. 그러면 뭐 할 수 있어? 충분히 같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을 거 아니야. 하지만 거기에 대한 질문을 하지 않았다라는 게 명확해진 거지. 방금 그 질문에 대한 대답에 의해서. 맞습니까?
근데 굳이 제목 잡자면 직감에 대한 투자, 직감에 의한 투자 정도까지만 보고 넘어가셔도 돼. 사실 이 글은 전혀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B번에 나와 있던 4번, 5번 문장을 제외하고는 여러분들한테 물어볼 수 있는 선택지는 거의 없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